대통령께서 peacemaker를 하시면 저는 페이스메이커로 열심히 지원하겠습니다.
That's good.
습니다.
We can do big progress.
그렇게 많은 진전을 이룰 수 있을 거라고, 대북 문제에 관한 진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문재인 정부하고 다른 점이에요.
아, 그래요?
아, 그때는 한반도 운전자론이라 그래가지고 한국 대통령이 모든 걸 주도하는 모양을 꾸며놓은 거예요. 하노이 회담 결렬의 실제 진짜 이유입니다. 영변 핵시설을 국제 사찰을 받는 거를 남북 공동선언문에 넣어버린 거예요. 영변 옆에 강선이라는 데가 있어. 거기 우라늄 농축 공장이 있어. 그거 내놔. 이러니까 김정은이 사색이 된 거야.
예.
이 피스메이커, 페이스메이커를 전략적으로 하는 건 뭐냐면 저 트럼프는 알아요. 저 문재인 한국 대통령이 자꾸 관여하는데 우린 불필요하다고 생각한다. 이제는 중매쟁이가 중매를 했으면 사라져줘야 되는데 국내 정치에서 자꾸 이러다 보니까 트럼프 김정은이 이런 걸 싫어하는 거야.
네?
이 이야기는 이제는 그런 대북 정책은 안 쓰겠다는 얘기예요. 안보실장은 미국 우선주의자고 이종석 그 국정원장은 이거를 문재인 대통령 때 소수의 목소리였지만 외롭게 비판하고 지적했던 사람이라고. 그것이 지금 나는 이제 드디어 현실로 나왔다고 보는 거예요.